안녕하세요. 명당, 기감풍수지리, 수맥을 감정하는 부성명당티비입니다.
부산 명지동에 있는 그날이후 불타는 삼겹살 명지본점 터의 명당 에너지를 감정 중입니다.
터의 길흉에너지가 느껴지면은 저의 오른쪽 손이 둥글게 회전을 하니 조금만 주의 깊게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의 손이 감지하고 있는 명당 기운인 생기나 왕기맥을 정확히 찾을 수 있어요. 명당 기운이 형성되어 있는 명당터의 범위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터의 기운을 감정한다고 하면 엘로드나 추, 관용자 등등의 기타 어떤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터의 기운을 감정하는 것을 티비나 언론 매체를 통하여 보아오다 보니 반드시 그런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터 감정을 해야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터의 기운 감정에 도가 통하는 달인의 경지에 이르면 아무런 탐사도구도 없이 맨손이나 하찮은 나무막대기로 터의 기운을 감정하여도 엘로드 등의 탐사도구를 사용하여 감정하는 것보다도 더욱더 정확히 터의 길흉에너지를 감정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의 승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체적으로 유명세가 있는 대기업, 중소기업, 음식점, 기타 많은 업종들의 본사터는 길한 명당 기운이 형성된 곳이 대부분이라 본사터에서는 하는 사업들이 번창을 합니다. 유명 음식점의 예를 들면 본점터에서 하는 사업이 잘 되니 사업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다수의 분점들을 내고 나서는 더 이상 사업처가 확장되지 않고 정체되거나 분점들의 경영이 잘 되지 않아 적자를 보거나 심하면 분점들이 폐업을 하는 사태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의 기간이 지나면 경영이 잘 되던 본점마저도 길한 명당 기운의 고갈로 인해 차츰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한때 잘 되던 사업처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안타까운 사례로 왜 이런 결과가 발생하게 되었는지를 사업장터 기운의 기운 관점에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만약 본점터의 길한 명당 기운이 좋아 사업이 잘 되었다면 차후로 확장하는 사업처도 길한 명당 기운이 있는 터를 잡아서 분점들을 내었다면 분점들마다 경영이 잘 됨으로 인해 본점과 본점 모두 사업이 번창하게 되어 사업처가 계속 확장되어 가지만 좋지 않은 흉지터의 사업처인 분점들이 있으면 분점들의 경영 악화로 인해 사업에 많은 애로가 발생하게 되니 이런 점을 잘 파악하여 차후 사업을 확장 시에는 사업장터의 기운을 반드시 점검해 봐야 한다고 사료됩니다. 그리고 저의 터 감정하는 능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린 대부분의 명당터 영상들은 사전에 다수의 점포들을 직접 방문하여 실제로 터의 명당 기운을 감정 후 명당 기운이 있는 점포들을 촬영한 것이 아니라 감정하려고 하는 점포의 사진을 모니터로 보면서 명당 에너지를 감정한 후 명당 기운이 있는 점포는 후일에 직접 그곳을 방문하여 터의 명당 기운을 실제로 확인한 후 촬영하여 업로드하였습니다. 명당 기운이 있는 터를 직접 방문하지 않고 사진이나 주소만 보면서 터의 명당 에너지 감정을 정확히 할 수 있다는 것은 터의 기운을 감정하는 능력이 거의 달인의 경지에 올랐다고 사료됩니다.
국자는 국 맛을 모른다. 어리석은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국자가 국 맛을 모르듯이 아무리 오래 가까이 하여도 그 이치를 알지 못한다. 현명한 자가 지혜로운 이와 사귐에 마치 혀가 음식 맛을 아는 것 같아서 비록 잠깐 동안 친하더라도 참다운 도의 뜻을 아네. 출처, 법고비유경.
그날이후 불타는 삼겹살 명지본점 터는 풍수지리에서 말하는 생기맥과 왕기맥의 명당 에너지가 건물을 포함한 광범위한 범위로 집중 형성된 대단한 명당터입니다. 이런 명당터의 기운은 사람들을 내치는 흉지터의 기운과는 반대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작용을 하므로 이런 명당터는 장사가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음식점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의 말씀은 현 본점 음식점 영업이 잘 되어 금전적인 어느 정도의 부를 성취하였으며 또한 부산 동래구 메가마트 근처에 직영점을 현재 운영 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